선생님도 그 말 진짜 많이 들었거든. 설날이나 추석이나 이런 명절만 지나면 늘 들었어.
어른 돼서 선생님이 엄마한테 맡긴 돈 돌려받았어요?
얘들아, 어, 도라지 나라에 세금이 부족해서 국채를 발행해야 될 것 같아.
국채가 뭐예요?
국채는 나라에서 발행하는 채권을 국채라고 하거든.
채권이 뭔데요?
어, 그러면 이렇게 설명해보자. 이제 곧 추석이잖아. 추석에 친척집을 돌고 집에 돌아오면 누가 옆으로 오지?
엄마요.
그러면 엄마가 옆에 와서 뭐라 그래?
엄마한테 맡겨두면 커서 준다 그래요.
선생님도 그 말 진짜 많이 들었거든. 설날이나 추석이나 이런 명절만 지나면 늘 들었어. 그게 채권 같은 거야. 채권은 돈이 필요한 사람이 돈을 구하기 위해서 누군가한테 돈을 빌리고 언제 얼마를 갚겠다고 약속한 증서야. 나라에서 만든 건 국채, 회사에서 만든 건 회사채라고 하지. 그러니까 엄마가 너희한테 돈을 빌려간 거는 어떻게 보면 엄마채라고 할 수 있는 거야.
응, 우리 엄마는 증서 안 주던데요.
선생님 엄마도 안 줬어. 채권을 발행한 사람은 필요한 돈을 얻을 수 있어서 좋고, 채권을 산 사람은 이자를 받을 수 있어서 좋단 말이야. 나중에 때가 되면 내가 빌려준 돈까지 그대로 돌려받고.
우리 엄마는 이자 준다는 이야기 안 하던데요.
선생님 엄마도 안 했어.
이자 받는 거면 은행에 저축하는 거랑 똑같은 거네요?
비슷한데 차이가 조금 있어. 은행에 예금을 하면 중간에 맡긴 돈을 찾을 수 있단 말이야. 물론 약속된 이자는 못 받지만. 그런데 채권은 돈을 돌려받기로 약속한 날 전까지 돈을 중간에 찾을 수가 없어.
그럼 채권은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근데 채권이 예금과 다르게 가지는 특징이 중간에 다른 사람한테 팔 수 있어. 예를 들어서 내가 작년에 엄마한테 어른이 되면 돌려주겠다는 이 채권을 백만 원 주고 샀다고 생각해보자. 이 채권을 들고 있으면 어른 될 때까지 매년 내가 십 퍼센트의 이자, 백만 원의 십 퍼센트니까 십만 원씩을 받을 수 있어. 그리고 어른이 되면 내가 빌려준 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지. 근데 이 채권을 내가 어른이 되기 전에 동생한테 팔아도 돼. 동생이 이 채권을 백만 원 주고 사가면 나는 엄마한테 빌려줬던 백만 원을 그대로 받는 거고, 동생은 앞으로 백만 원에 대한 십 퍼센트의 이자를 어른이 될 때까지 받으면 되니까.
그럼 그냥 예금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?
그렇지. 이렇게 보면 예금하고 똑같아 보이지 그냥. 근데 우리 도라지 나라도 그렇지만 금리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서 늘 바뀐단 말이야. 금리가 높아지기도 하고 금리가 낮아지기도 해. 그래서 작년 추석 때 엄마한테 백만 원을 주고 이자 십 퍼센트를 주는 채권을 샀다고 생각을 해보자. 근데 올해 추석에는 엄마가 이십 퍼센트 이자를 주는 채권을 만들 거라고 했어. 자, 그럼 너희 동생은 작년에 내가 샀던 이 채권을 사고 싶어 할까? 올해 엄마가 새로 만드는 이 채권을 사고 싶어 할까? 그치. 똑같이 백만 원을 써도 작년에 산 채권은 이자를 십 퍼센트밖에 안 주는데 올해 엄마가 새로 만든 채권은 이십 퍼센트라는 이자를 주니까 당연히 새로 만든 채권을 사려고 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작년에 사둔 이 채권은 동생이 백만 원 주고 사려고 하지 않아. 저걸 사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. 그래서 내가 가진 채권을 팔려고 하면 백만 원보다 더 낮은 금액으로 동생한테 팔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래서 금리가 높아지면 채권의 가격이 낮아지는 거지. 반대로 금리가 높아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. 올해 추석에는 엄마가 오 퍼센트 이자를 주는 채권을 발행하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야. 그럼 너희 동생은 어떤 채권을 더 갖고 싶어 할까? 당연히 작년에 내가 사서 들고 있던 이 채권이겠지. 백만 원으로 십만 원의 이자를 받는 게 백만 원으로 오만 원의 이자를 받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. 그래서 동생은 내가 가지고 있던 채권을 백만 원보다 조금 더 비싸게 돈을 주더라도 사고 싶어 할 거야. 그래도 오 퍼센트짜리 채권을 사는 것보다는 훨씬 이득이거든. 그래서 금리가 낮아지면 내가 가지고 있던 채권의 가격이 높아지는 거야. 그래서 사람들이 채권에 투자를 하기도 하는 거지.
선생님, 근데 우리 엄마는 이자 이야기 안 하던데요?
선생님 엄마도 안 했어. 증서도 안 줬고. 그리고 추석마다 선생님 집에 가구가 막 바뀌더라고.
선생님, 어른 돼서 선생님이 엄마한테 맡긴 돈 돌려받았어요?
음, 채권은 말이지 얘들아, 회사가 망하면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어. 어, 물론 나라는 망할 위험이 적으니까 못 돌려받을 가능성이 낮긴 하겠지.
그래서 받았어요?